그랜져HG 이천십오 년식 오만 구천 킬로미터. 타이어 상태가 꽤 좋은데? 생각보다? 거기 뒤쪽엔 사고 없고 무난한가 교체가 됐을 거예요, 아마. 비를 많이 맞았나, 차가?
오래 세워놓은 것 같은데, 차를.
음. 그걸, 그걸 왜 따보는 거예요, 그거는?
펜다 볼트 못 보잖아요, 딴 데서.
아, 여기 이걸 봐야 돼서.
응.
에이치지가 원래 이렇게 보나요? 이 연식부터 그런가?
에이치지는 다 그래.
아, 다 그래요?
음.
아. 아, 그럼 저희도 에이치지 보러 갈 때 이거 가져가서 드라이버로 까봐야 되는 거네요?
아, 그럼 까먹어요. 볼트 볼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오. 한 번도 그렇게 본 적이 없네.
음.
보통 여기로 보지 않아요? 밑에 언더커버 그, 아, 저기.
아, 이건 없어요. 밑에 언더커버. 언더코팅.
아, 코팅이 없어요?
네.
오.
막혔잖아. 여기서 끊, 여기서 끊겨버렸잖아.
아, 그러네. 어.
이쪽 볼트도 없고.
거기도 없어요?
음.
그럼 그건 어디로 봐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는 거죠.
아, 다 앞에서 본다고요? 야, 몰랐네, 이거. 근데 그런 거 다 보고 꼬치꼬치 따지고 차가 깎으면은 그냥 요즘에 어떤 사람들 가라 그래요.
<laughs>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래서 예, 그냥 가세요. 그래.